자, 15번. 다음 그림의 직사각형 ABCD. X축 위에 있고 CD는 위에 있다. 둘레의 최대값을 구하시오. 자, 일단 보니까 아마 여기가 뭐 4인 건 알 수 있겠지. 당연히 여기는 8일 거고. 그래서 이제 니네가 선택하기에 따라서 어떤 걸 미지수로 잡냐에 따라 가지고 뭐 수식 세는 게 달라질 수도 있거든요. 그럼 여기서 우리가 요만큼 거리를 t라 해가지고 b를 4 플러스 t, a는 4 마이너스 t 뭐 이런 식으로 잡아도 될 거고, 그치? 그리고 뭐 또 다른 게는 얘를 a라 한다면은 얘가 8인 건 똑같지. 근데 이차함수니까 요거 대칭이잖아. 그럼 b는 8 마이너스 a라 쓸 수도 있겠지. 그래서 본인들이 편한 대로 식을 나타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냥 여기 이런 식으로 할게요, 쌤은. 여기 a니까 t는 a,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8a일 거고, 그러면은 지금 보자. 거리는 큰 거에서 작은 거 빼니까 8 마이너스 2a. 이게 지금 가로 길이. 근데 이게 두 개 있겠죠. 플러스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8a가 또 두 개 있을 거고. 그럼 결국 마이너스 2a제곱 플러스 16a 그 다음에 플러스 16 빼기 4a. 그럼 둘레 길이를 k라고 한다면은 2a제곱 플러스 12a 플러스 16이 되겠지. 그럼 얘 마이너스 2로 묶어주면서 반의 제곱 플러스 9 마이너스 9 플러스 16 마이너스 2에 a 마이너스 3의 완전제곱 18 하면은 더하기 34. 그럼 길이의 최대값은 34가 되겠죠. A가 3일 때.